저 팔로우 6만 여자 만나봤거든요.
응.
DM으로 막 자기 이거 두 막 가리고 사진 보내고 막 이러는 거야. 와이드 팬츠 입었는데 되게 펑퍼짐한 거야.
아, 허지 막 꽉 껴입고 막.
엉덩이 쪽에서 나. 그래서 근데 이제 그 다리도 한쪽 올리면 약간 놀이기구 이거 어깨에 올리는
데드리프트. 아, 목이 잠겼네.
동준이 형도 살짝 감기 기운 있으시고 나나 형도
아, 나나한테 올받나 봐 어제 씨발 나나랑 대화해가지고.
난 유라 언니한테 아직 얼마 써?
나는 막 감기다. 뭐 감기인가 이거?
어머, 그 목소리가 뭐 왜 그래?
목소리 왜 이래? 어머 안돼, 좆된다. 안 되는데.
좆됐다.
왜? 너도 이제. <laughs>
재수없게.
어머 K 안녕.
야, 케이야, 너 잘생겼더라.
케이언니 물결 슈퍼챗 79,000원 감사합니다.
왜 샴페인 카페 대포 갔어요?
K 덕분에 나나한테 모에 3병 더 팔았어요. 어머 K야, 너는 나나랑 키스했는데 감기 안 걸렸니?
어제 안 했어.
어제는 안 했어?
아, 저 유튜버랑 이렇게 쉽게 키스할 수 있고 참 좋다 세상.
좋지.
나도 그냥 진짜 이런 채널 있으면 나도 그냥 가서 키스하겠다. 걸레 12명 나오는 채널 있잖아요. 나도 만약에 여자가 12명 하는 이런 방송이야. 룸빵 방송 뭐 애순 룸빵 TV 이런 게 있어.
어. <laughs>
만약에 이름이 애순이야. 그럼 내가 채팅창 들어가. 8만원 쏴.
어.
클럽에서 일하세요? 찾아가.
어.
나는 형 같은 사람 있을 거 아니야.
어.
애순 TV 중에. 그냥 키스해.
싸지. 싸, 우리 싸.
공짜잖아 다. 그냥 이렇게 클럽 가서 그냥 취한 상태로 가면 되니까.
음.
아, 이런 채널이 없어.
약간 어플 같은 거 보면 이제 연락 오잖아요.
응.
그러면은 먼저 사진 보내주는 사람도 있어요. 프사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자기 이런 사람이다 라면서 만나자 만나자 했는데 자기 셀카 이렇게 보내면서 해주는 사람이 있거든요.
응. 응.
사라지는 사진 같은 약간 이런 걸로. 원래 옛날에는 그런 거 보면은 그래도 얼굴 깠으니까 나도 까줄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사진을 보내줬었는데 이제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
왜?
보냈다가 어?
음.
거기 나오신 분 아니에요? 이러면은
너 아직 그 정도는 아니야, 재호야.
그리고 맞다고 하면 되지. 왜?
그 제가 신경 1도 안 써도 돼.
부끄러워?
난 대놓고 깠어, 10장을.
근데 원래 약간 우리는 너무 오래 가지고 이제 그런 거에 무뎌졌는데 재호처럼 막 이제 방송하는 애들
아니,
좀 부끄러울 수 있지.
특징이 미니 연예인병 해가지고 어플에서 막 연락 누가 알아봐주면 좋고. 너는 성욕을 뭘로 풀어?
지금 댓글 보고 쌀걸요 아마?
<laughs>
저도 사람 만나요.
아, 맞나?
네.
아니 뭐 말을 안 하니까.
요즘에는 어플로 만난 게 없고 옛날에 이제 어플 연락해서 연락하다가 하는 편한 사람하고
아, 그 전에 만나던 파트너들과 그러니까 새로운 애들은 약간 조금 위험 요소가 있으니까 조심하고.
연락을 하던 사람을
저는 거의 만나던 애들만 만나니까
멀리 가봐.
제일 오래 만난 애는 얼마나 만났어? 카톡창에 있는 그 어항 중에 제일 오래된 물고기.
그래도 한 6, 7년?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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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7년 동안 연애 안 하고 방만 타고 엔조이로?
6, 7년? 야, 마누라 아니야 그러면? 야, 6, 7년 결혼 돼?
그죠?
저는 번개하다가 이렇게 뭐 씹히거나 까인 적은 없어? 막 박 타고 나왔더니 막 차단당해 있고.
제가 차단한 적은 있는데 차단 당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
네.
코들자 뒤집어진다. 너.
재수없다.
탑으로서의 목표가 그러니까 그 바사 시켜야 된다는 약간 그 생각이 있어가지고.
목적감이 있지.
그거 할 때까지 하는 거야?
쌀 때까지?
네.
그러면 억지로도 싸겠다 그냥 오줌을.
아, 아니죠, 아니죠. 연기하는 애랑 찐인 애랑 차이가 있어요.
어떻게 차이 있는데?
연기하는 애들은 그 구멍 느낌부터가 달라요.
제일 오래된 썸가 몇 년이야?
저요? 저 6개월. 아, 왜냐면 저는 그분이 애인이 생기면 떠나보내요. 그분의 애인에 대한 또 그런 게 있어야 되니까.
연애가 끝나면.
다시 만나는 거지 뭐.
다시 재탕. 다시 재탕하고 다시 이제 생수 넣고 다시 끓이고 물 찌개 다시 이제.
약간 애인 있어도 아, 네 애인은 이런 거 모르겠지 이러면서 그냥 <laughs>
너 애인 있는 사람이랑 해봤나 봐.
재밌던데?
아, 애인 있는데 그
쾌감이 있지.
최근에
또 뭐 유부남 만났어? <laughs> 유부남 좋아해.
아니 2대1로 한 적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 두 명이 커플이란 말이야.
정말 데일리스럽게 말한다.
어,
어.
탑 커플인데 이게 현타가 오는 게 연락이 왔었어.
와.
어,
혹시 저희가 이렇게 커플인데 탑탑이라서 구멍을 찾는다, 뭐
특이하다.
어.
상담이 가능하냐, 서비스가 가능하냐 해서 아 근데 되게 오시는 분 많다, 만난 분 많다, 그렇게 2대1로 만난 분 많다 그래가지고 갔다.
성상납, 성상납. 어.
근데 하는데 앞뒤로 난 다 써야 되잖아, 두 개니까.
뭐 이렇게.
그러니까 앞뒤를 거의 꼬치구이처럼 이렇게 통구이처럼 써야 되잖아.
아, 맞네. 원주민 고기처럼.
그것처럼 써야 되는데 한 명은 뒤에 있고 한 명 앞에 있을 거 아니야. 나를 이렇게 다리처럼 교각처럼 이렇게 세워놓고 둘이서 키스를 하면서 사랑해 막 이지랄하는 거야.
와, 그럼 형 그냥 O였던 거야?
그러니까 진짜로 이게 그게 한다고 오더라고.
거기서 뭐라 그랬어?
아니 말을 못하지. 난 앞뒤로 꽂혀 있는데 지금.
아, 아,
<laughs>
아야, 나가.
잠깐만, 그분들 혹시 막 트위터 하는 분들이야?
아니 그분 말고.
그분들 아니야?
형.
그분 말고.
트위터에서 얼마 전에 형 비슷한 사람 본 거 같아.
아니야.
재호는 기억에 남는 박이나 특이한 박 같은 거 없었니?
1탑 2텀.
1탑 2텀?
네.
바쁘겠다.
네가 입담이었지?
제가 1탑이라니까요. <laughs> 무슨 소리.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그냥 이제 방 잡고 술이나 먹자. 근데 단둘이서 먹기에는 좀 그러니까 뭐 부를 사람 없나 해가지고 그때 아는 한 살 동생이 있었는데 심심하다고 연락 오길래 여기 여기 방 잡았는데 그냥 여기서 술 마실 건데 너도 술 먹을 거면 와라. 만났죠, 셋이서.
음.
A가 저랑 동갑인 친구인데 좀 분위기가 이제 술도 취기도 오르고 하니까 분위기가 좀 좋아져가지고 물어봤죠. 성형 뭐냐고. A도 B래요. 근데 B도 B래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을 하다가 그냥 뭐 한 번 한 번씩 하면 되겠지 이 생각으로.
그래서 횟수 차이는 안 났어? 공평하게 박아줬어?
그리고 내가 봤을 때 그것도 두 명도 선박이 중요해. 누구한테 먼저 넣냐에 의상하는 거 있거든.
맞아.
왜 난 두 번째야 이러면서.
둘이 근데 느낌이 약간 다를 거 아니야.
다르죠. 그 한 살 동생이 좀 더 나았죠.
<laughs> 한 살에도 어리게.
좀 더 이제 더 들익었으니까.
그때 한 두 번 두 번씩 하고 한 번 더 하긴 했어요.
머신인데?
네, 아, 예?
아, 저 이거 어필이다. 이제 재호 손님 2명 많이 오겠다. 2명.
남자 손님 2명 많이 오고. 야, 이 되나봐. 야, 출발.
두 개를 한꺼번에 넣는다는 건 진짜 불가능한 것 같아요.
두 개 한꺼번에 넣는 애
속았어.
그럼 삼탑이야.
있었어요.
물이 안 나, 물이 안 나.
그럼 삼탑이야.
두 개를 한꺼번에 넣는 애가 있대.
너 거 포함해서?
네.
네가 작았나 보지, 좀만.
아, 얇고? 요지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두 개가 들어가?
그러더라고요.
신기하다. 너 어쩌다가 한 구멍에 두 개를 넣게 됐니?
뭐 한 명은 all이었고 한 명은 완전 그냥 bottom이었고 제가 이제 top이었는데 이제 그 all인 친구가 뒤돌아서 저한테 저까지 넣어도 된다는 거예요.
아, 들어오라면서.
아, 자리 있다고? 자리 있다고?
아, 진짜.
입석할 수 있다고?
씨발 주차장이야?
자리 있어요, 들어와요. 한 자리 있어, 학생. 학생. 여기 손님 곧 나가. 학생, 앉아서 먹어. 시켜. 분식집에 괜히 꽉 차있는데 들어오는 사람 있잖아. 장사 많이 하려고. 학생, 한 자리 있다. 빨리. 야, 너 곧 나갈 거지? 빨리, 빨리 들어와.
좀 뻑뻑한데 다 들어가긴 들어가더라고요.
뻑뻑. 냈다. 번개를 해. 깠어. 너무 심하게 가르고 너무 식이 안 되는 거야. 어떻게 해?
난 안 돼.
안 되는 게 뭐야? 집에 돌려보내?
어.
형 그냥 추추만 크면 되잖아.
아니야. 근데 갑자기 진짜 개빠한 애들은 어머 막 입 마주도 못 보겠어. 그러니까
잘생긴 사람보다 못생긴 사람 좋아하잖아.
어머 못생긴 사람이랑은 연애는 해도 못해. 그 나 3년 사귄 사람 안 했어. 근데 나는 원래 좀 나는 그 번개를 안 하는 스타일이니까 one night 날도 번개는 안 하는 스타일이니까 그럴 일이 잘 없지.
저는 해요.
어?
이 형 만나는 거 해요. 저 팔로우 6만 여자 만나봤거든요.
응.
DM으로 막 자기 이거 두 막 가리고 사진 보내고 막 이러는 거야. 만났어요. 근데 6만이 아니야. 60이야, 60. 그래서 내가 어? 내가 와! 당했다.
어디서 만났어?
아, 위치 말하 너무 특정성이 세서 지방이에요.
<laughs>
지방 6만. 6만인데 얘가 나한테 계속 오빠 만나자 만나자 이래서 얘는 지방이니까 깝친 거야. 내가 서울이니까 안 갈 줄 알고. 근데 내가 볼 일이 있어서 간 거지, 2주 뒤에.
음.
야, 나 가는데 볼래? 그래서 걔가 아, 글쎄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하면서 밑밥 가는 거야. 근데 실물 좀 달라. 그래서 내가 귀여운 년 엄살부리네 이랬어.
아, 달라붙어 얼마나
처음에 에이, 넌 이쁘겠지. 넌 무조건 이쁠 수밖에 없어. 난 내가 네 얼굴을 하나하나 그 프로그램을 봐도 얘 미녀야. 걔 때문에 내가 6만이면 6만에 맞는 술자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존나 괜찮은 이자카야에서 내가 자리까지 미리 가서 예약해놨어.
어. 격에 맞는 대우를 해줘야지.
이 자리로 제가 예약하겠습니다.
격에 맞는 대우 해줘야지.
사케랑 뭐 이렇게 사시미로 해주세요 하고 나와서 기다리고 있었어.
테라스석으로.
택시를 타고 오는데 발부터 내리잖아. 발부터 꺼내잖아. 근데 와이드 팬츠?
어.
음.
이거는 살을 가리겠다는 소리거든.
그렇지.
와이드 팬츠 입은데 되게 펑퍼짐한 거야.
아, 허지 꽉 껴입고 막.
엉덩이 쪽에서 내가 우와! 내가 이렇게 당하는구나. 이게 난 아직 모자라구나. 실망하지 않게끔. 안녕. 반나절 담배 한 대 삐까대 이랬어. 형체가 똑같은 게 문신밖에 없더라고.
No.
아, 문신은 그대로.
느꼈어. 아, 진짜 이거는 고소해야 되겠구나 이런 거. 난 또 그때 당시에 상처 주기 싫고 그래서 여성이잖아 마음은.
어.
하, 일단 가자. 그래서 사케를 먹었어. 이게 뭔 맛인지도 모르겠어. 먹다가 이제 좀 지치는 거야. 싫잖아. 근데 얘가 바로 테를 가자요.
어머.
음.
그래, 어차피 나 자야 되니까 여기서. 일단 모텔은 가야 될 거야. 나 잠은 자야 되니까. 근데 더 소름인 게 뭔 줄 알아요? 잠깐 화장실 갔다 온데 처음에 이렇게 샤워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근데 뭐 여자가 뭐 센조이 할 일은 없잖아? 그래서 샤워기 소리 들리길래 뭐 했는데 걔가 나갔다가 제가 들어갔어요, 화장실에. 근데 그 욕조 있잖아.
어.
욕조에 뭔가 이게 잔여물 같은 게 있어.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급하게 일회용 면도기를 민 거 같은 거야.
털? 아.
그래서 내가
아.
이게 여러분 물이 쓱 했다가 이게 한 번에 다 안 내려가잖아.
어, 어,
잔여물이 미세한 조그만 흔히 샤프심이 0.5B가 있는 거야.
아.
어? <laughs> 그래서 얘는 또 나름 성의를 보인 거잖아, 나름. 그래도 겨드랑이 여기인지 모르겠어. 나도 정확히 솔직히 기억 안 나. 근데 겨드랑이일 수도 있지. 좀 쪽팔릴 수도 있으니까 여성분이 준비를 안 했으면. 그래, 일단 이거 모르는 척 하자. 이거는 내가 물을 다시 내려주자 해서 털을 한번 다 치워주자.
어, 너무 sweet하다, 너.
그래서 수축구멍 다 내렸어. 그리고 어차피 지방이고 나 혼자 잘 바에는 그냥 일단 뭐라도 푹신한 소파라도 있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대망의 순간에 다가왔죠. 근데 이제 전 처음 해봤거든요. 좀 체급이 있으신 그 분이랑 먹기가 힘들어.
뭐를? 어,
그러니까 그 진입하는 그 과정까지의 그 수많은 걸 물리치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
이게 근데 이제 그 다리도 한쪽 올리면 약간 놀이기구 이거 어깨에 올리는 <laughs> 올렸는데
<laughs> 데드리프트.
아, 좀
내가 뭔가 코어 힘이 부족해서 뒤로 넘어갈 것 같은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아 씨발 한 다리 한 다리 올리는데 구렁이랑 그거 코브라 올리는 거 마냥 한쪽 올렸어.
그건
근데 씨발 이게 그 오?
비담배.
좆됐다. 그래서 코어 힘을 빡 주고 엉덩이를 딱 포지션 잡고 일단 무너지지 않게 전반 포지션을 잡았어.
어. 어. 아, 약간 데드리프트 하듯이.
무너지면 안 되니까 다시 올렸어. 이렇게 살짝 웃음 기울였어. 그래야 좀 이제 살이 좀 퍼지니까.
어.
그래서 진짜 제 인생에서 제일 빨리 쌌어요.
길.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예 감정이 없으니까 뭔가 엄청 빨리 싸는 느낌?
아니, 빨리 끝내야겠다 싶어서 빨리 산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정말 사랑하고 이랬으면 막 좀 오래 있고 싶으니까
음.
그치.
좀 이렇게 조절을 하면서 하는데 뭔가 이게 일단 빨리 한 번은 해야 돼. 안 가. 일단 안 가. 안 가 일단.
끝나서도 안 가?
안 가. 일단 자. 그래서 내가 다음날 KTX 째야겠다 이거는. 그래서 나 KTX를 볼까? 씨발 아침에 차가 없어. 그래서 내가 낮 1시쯤인가 또 잡았지. 그래서 막 다음날 막 같이 있으면 안 돼? 같이 있으면 안 돼? 이랬죠.
음.
어.
그래서 문신만 똑같았다.
그 원래 그 박음질을 할 때 막 키스도 하고 막 애무도 하고 하잖아.
예. 예, 그래도 예의상 절차는 내려갔죠. 대동여지도를 그렸는데 원래라면 좀 천천히 내려가는데 엄청 빨리 내려갔어요.
후다닥.
인천공항 스캔 마냥 엄청 빨리 내려갔어요. <laughs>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혀를 꺼내서 이렇게 약간 서예 그리듯이 이렇게 붓칠을
급속도로 그냥.
어, 그치.
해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내려갔어요, 바로.
근데 거의 침을 뱉은 거네.
<laughs> 그냥 이게 또 그 범위가 넓으니까 그 가슴 쪽이 되게 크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가슴 한 바퀴만 도는데 붓기가 다 빠지는 느낌인 거야.
어.
완전히 호떡 그거 아니고 누른 거니까. 호떡 누를 때 이게 퍼지잖아요. 그 막 면적이 너무 넓어버리니까. 솔직히 가슴은 포토샵을 걔가 안 해도 크잖아요. 아무튼
어.
봐봐, 그지.
현실적으로 지방이 좀 있으니까 가슴만 살짝 라인 잡고 얼굴을 완전히 바꿀 수 있더라고.
어.
음.
완전히.
문신도 늘어나지 않나?
그것도 다 이제 자연스럽게.
그리고 이제 알 수 없게끔 문신을 다 까진 않으니까 약간 이렇게 은밀하게만 보이니까.
아, 부분적으로.
그래서 저는 그냥 그 사진 속의 여자를 사랑했을 뿐이에요. 호순이 너무 그렇게 자책하지 말아요. 이게 채팅을 다 못 읽을 수 있어요.
당신은 왕따 아닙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에요. 또 저렇게 좋은 말 해줘야 한 번씩 안 쳐주거든요. <laughs>